아직 우리라는 말이 어색할 때. 챕터 1.
이별은 대개 봄에 온다고 믿었다. 그런데 유나는 가을에 이별을 했다. 낙엽보다 먼저 흩어진 건 감정이었고, 계절보다 빨리 식은 건 그 사람이었다. 서울로 돌아온 유나는 지하철 2호선 안에서 문득 창밖을 바라보다가 자신이 더 이상 사랑을 믿지 않는 사람이 되어버렸다는 걸 알았다. 카페 에디트는 오래된 책 냄새와 커피향이 뒤섞인 공간이었다. 유나는 이곳에 처음 왔지만 이상하게 낯설지 않았다. 그날 그녀는 노트북을 켜고 아무 생각 없이 커서를 깜빡이던 중 누군가의 목소리에 정신이 돌아왔다. 혹시 콘센트 있는 자리 찾으세요? 여기 자리 넓어요. 그가 처음 말을 걸어온 건 그냥 그런 친절의 일부였을지도 모른다. 이름은 정후. 말수가 적지만 미소가 따뜻한 남자였다. 그날은 그냥 스쳐 지나갔다. 서로 이름도 묻지 않았다. 그 후로도 유나는 자주 에디트에 갔다. 그리고 자주 정우를 보게 되었다. 같은 시간대, 같은 자리, 같은 아메리카노. 처음엔 그저 고개만 끄덕이던 인사. 다음엔 가볍게 마주치는 눈빛. 그리고 어느 날 정우가 유나의 테이블에 책 한 권을 슬며시 올려놓았다. 이거 좋아하실 것 같아서요. 저번에 시 좋아하신다고 하셨죠? 기억하셨네요. 감사합니다. 그건 시작이었다. 무언가 급작스럽게 바뀌진 않았지만 그들의 대화는 조금씩 길어졌고 서로를 향한 눈길은 점점 깊어졌다. 정우는 여전히 말이 많진 않았다. 하지만 유나는 점점 그의 말없는 배려를 읽을 수 있게 되었다. 컵받침 하나를 더 챙겨주거나 창가 자리에 먼저 앉지 않고 기다려주는 마음 같은 것.
비가 오던 어느 날, 우산이 없던 유나에게 그는 우산을 내밀며 말했다. 같이 가요. 저는 괜찮아요. 천천히 가면 되죠? 그 말이 그날따라 오래 남았다. 꼭 비 때문만은 아니었다. 가을 햇살이 유난히 맑은 날이었다. 정우가 말했다. 다음 주에 제주 내려가요. 한 달 정도. 생각보다 아무렇지도 않을 줄 알았는데 유나는 그날 밤 잠을 설쳤다. 그 사람 없는 카페가 상상되지 않았다. 정우는 마지막 날 조심스럽게 유나에게 물었다. 기다려 달라는 말 하면 너무 무리한 걸까요? 유나는 고개를 저었다. 아니요. 나 기다릴게요. 나도 누군가 기다려보고 싶었어요. 한 달 동안의 기다림은 짧지도 길지도 않았다. 유나는 그 사람의 흔적이 남은 자리에 앉아 글을 썼다. 그리고 혼잣말처럼 문장 하나를 적었다. 나 요즘 누군가 보고 싶어지는 게 참 좋아. 정우는 약속대로 돌아왔고 예전처럼 말없이 그녀 앞에 앉았다. 유나의 커피잔을 가리키며 말했다. 아직도 시럽은 안 넣고 마시네요. 유나는 웃으며 대답했다. 당신도 여전히 말 없네요. 근데 그런 게 좋아요. 사랑은 꼭 화려하지 않아도 된다는 걸 유나는 알게 되었다. 정우와의 사이는 아직 우리라는 말이 어색한 만큼 조심스럽고 서툴렀지만 그래서 더 진심이었다. 어느새 겨울이 와 있었고 카페 유리창엔 김이 서렸다. 유나는 창밖을 보며 속삭였다. 이번 겨울은 혼자 안 보낼 것 같아. 그 말은 누군가를 향한 약속이자 스스로에게 건네는 다짐이었다.